교감이 필요해요.
정신적인 교감이요.
네.
음.
하, 정신적인 교감이 야동과 손으로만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교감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혼자 하고 끝날 것 같으면 하지 마, 그냥 벗기지도 마.
네. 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되게 음, 좀 노골적인 컨텐츠를 선생님께 여쭤보려고 합니다. 강한 남자가 되는 법. 내 여자를 만족시켜줄 수 있는 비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아니, 비방이 있으면 제가 먼저 하겠네요.
<laughs> 네.
<laughs> 사실 비방은 있습니다.
어, 네네네네.
비방이 있는 건 사실이고요.
네.
네. 하지만 의학적인 부분을 조금 더 생각을 하시고, 네, 무속적인 부분보다는 의학적인 부분에 조금 더 치중을 하신 다음에 거기서 해결이 안 내실 때 비방을 보셔야 되는데요.
음. 어, 네.
조상도 봐야 되고 본인의 사주도 봐야 되고 궁합도 봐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조상이라는 게, 조상이라는 부분은 보통 조상이 뭘까요?
네.
유전이에요.
음.
자, 아버지가 새우깡인데 나는 프랑크가 될 수는 없잖아요. 유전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비방이 있어도 의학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번 먼저 고민을 하시고 비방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신적인, 정신적
네.
교감이 필요해요.
정신적인 교감이요.
네.
음.
하, 정신적인 교감이 야동과 손으로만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절대 교감이 안 됩니다. 이분들 그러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요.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무슨 속도 <laughs> 말씀하시는 그
발사 속도가 빠릅니다.
사, 아, 사정 속도.
네.
네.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분들 정신적 교감 꼭 필요합니다.
<laughs> 네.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꾸준한 운동.
어, 예.
꾸준한 운동이 필요해요. 네. 꾸준한 운동, 하체 중심의 운동이 필요합니다. 하체 중심에.
어,
본인의 체력이 떨어지면 개 체력도 떨어져요.
음.
내 소중이의 체력도 떨어집니다.
네네네.
그리고 세 번째, 네, 좋은 거 많이 드세요.
네. 음.
자, 좋은 걸 드시는데, 좋은 건 많이 드시는데 부정 타는 건 드시면 안 돼요. 뱀, 게
어,
요런 거 드시면, 뭐 지네 이런 거도 뭐 좋, 몸에 좋다고 요런 거, 뱀, 게, 지네 이런 것도 드시잖아요.
네.
그러면 부정 탑니다. 본인들 하시는 사업이나 금전운, 재수가 없어집니다. 말 그대로.
아, 음.
그렇기 때문에 부정에 피, 붙는, 부정이 붙는 음식들을 피해 주셔야 돼요.
나의 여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부분적인 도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음.
예. 여자를 만족시키는 방법. 자, 자, 관계, 섹스는, 섹스는 결과물이 아닙니다.
네. 음.
섹스는 결과물이 아니라 과정이에요.
네.
결과는, 남자는 결과 후 바로 현타가 와요.
<laughs> 그렇죠.
아, 세상 다 가졌죠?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여자가 제일 싫어하는 남자는 혼자 발사하시고 나가서 담배 피시는 분들 제일 싫어한다 그러죠?
음.
네. 결과가 아니라, 결과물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네. 서로 과정에 있어서는 과정이 교감이에요. 네. 교감에 있어서 표현, 표현을 자주 하세요. 연인관계, 부부관계잖아요.
부부관계. 네.
그런 데이기 때문에 연인과 부부관계에서는 표현한다고 해서 변태가 되진 않아요. 절대 내 사람하고 그런 표현을 할 때는 변태가 아닙니다. 교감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혼자 하고 끝날 것 같으면 하지 마, 그냥.
네. 음.
벗기지도 마!
네.
수줍어 하시지 마시고 야동에 나와 있는 멘트를 그대로 해보세요.
<laughs> 네. 내, 내 사람한테.
네.
네.
내 사람한테 해보시고 이런 미친놈 소리 들어도 도전은 해보고 해야지.
네.
항상 로망은 있잖아요. 야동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늘 아주 노골적이고 조금 이제, 어, 성인이지만 표현할 수 없는 부분 때문에 조금 힘드셨던 남성분들을 위해서 선생님께서 진짜 현실적인 사이다 팩트 폭력 조언을 해주신 것 같고요.
네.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기회가 된다면 제가 한번 이러한 사례로 고생하시는 남성분을 한번 모셔올게요.
네.
직접 선생님께서 풀어주시면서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 당장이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남성분들 중에 힘들어하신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